저를 소개하는 과정에서 그 경력 중에 11대 국회의원 했다고 말씀했는데 그게 81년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국회의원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준비를 열심히 열심히 해서 47살에 제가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이 국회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지금 현역 의원이 안 오셨으니까 우선 국회 현역 전직 의원 합해가지고 제가 여러분께 다시 한번 환영의 인사를 절을 하겠습니다. 큰 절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예. 전국 각지에서 정말 요즘이야말로 한 시간이 얼마나 시간이 중요한데 이렇게 많이 오신다는 걸 상상을 못했어요. 저는 만 이제 10년이 다 됐습니다만 이영훈 총장님을 10년 전에 만나게 돼가지고 그 후에 여러 가지 활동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아주 대단하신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제가 이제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을 이제 반사모를 조직해가지고 제가 선거운동을 했는데, 그 바람에 이제 유엔 사무총장이 탄생이 됐는데 저 혼자만 한 게 아니라 저도 일조를 한 거죠. 근데 갑자기 대머리 총각 같은 우리 이영훈 총장이 나타나셔가지고, 아, 나도 사무총장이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무총장 회의를 만들겠다, 연합회를. 그러니까 뭐 각 분야별로 이제 단체의 사무총장들이 모여서 한번 모일 테니까 와서 도대체 유엔 사무총장을 어떻게 만들었는가 와서 특강을 좀 해달라고. 이제 그래서 만나기 시작했는데 그 후에 보니까 사회, 공헌 뭐 여러 가지를 굉장히 헌신적으로 많이 노력을 하셔서 우리 국민을 행복하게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하신다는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제 마음속으로 늘 존경하고, 요즘은 아주 전 세계에 제 상전이 하나도 없는데 유일하게 이영훈 총장만 제 상전입니다. 하라는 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박수 좀 쳐주십시오. 어디 계십니까? 대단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빌 게이츠 회장이 4, 5년 전에 다보스 회의 가서 이런 연설을 했습니다. 자본주의를 하다 보면 빈익빈 부익부, 부자는 더욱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욱 가난하게 돼서 빈부 차이가 심해서 아주 고통을 받는 사람들에게 불행한 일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인류 사회를 다 행복하게 만드는 방법은 뭔가? 그것은 그로 인해서 그런 자본주의를 활용해서 사업을 잘해가지고 돈 많이 번 분들이 이익금을 최소한도 반은 내서 그 더 가난해진 분들에게 이제 나눠줘서 모든 인류가 행복하게 만들어야 한다. 이게 우리가 돈 많이 가진 사람들이 할 일이다. 라고 해서 본인이 이렇게 돈을 많이 내가지고 그 전부터 이미 하고 있었습니다만 그분은 그래가지고 큰 재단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서 사회공헌을 인류를 위해서 공헌하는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바로 빌 게이츠 회장입니다. 그러니까 또 워런 버핏이라고 하는 분이 또 돈을 많이 버는 분인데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그분이 가만히 옆에서 보니 내가 돈 이익금을 많이 지금 냈는데 그걸 내가 가지고 어떻게 쓰는지를 난 잘 모르는데 가만히 보니까 빌 게이츠 회장이 나보다는 훨씬 잘 쓴다, 잘 나눠주고 잘 쓴다 말이야. 인류를 위해서. 그러니 내가 35조 우리 돈으로 한 350억 불을 내가 줄 테니까 그냥 줄 테니까 잘 좀 이렇게 고루고루 좀 행복하게 좀 만들으라고 또 빌 게이츠한테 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개념이 더는 우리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사실은. 그리고 미국의 자본주의가 저렇게 잘 되고 있는 건 말하자면 그런 마음이 확 열려가지고 내가 돈 이익금을 받는 게 내 돈이 아니고 다 국민들 덕분으로 했으니까 벌었으니까 또 더 공헌을 좀 해야겠다. 이게 이런 소통이 그냥 돈을 말이지 상상할 수 없는 돈을 내놨어요.
이런 분위기를 만들자고 하는 게 말하자면 빌 게이츠의 주장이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 부부간에 그 빌 게이츠 네 분이 같이 대표로 되는 그런 재단을 만들어서 지금 세계에 많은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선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한국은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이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됐다. 이런 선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얼마나 외국을 위해서 우리가 원조를 주는가 보면은 OECD 28개국 중에 우리는 OECD 국가에서 GDP, 국민소득, 총소득의 0.33%를 해외 원조를 하자 하는 약속이 있는데 우리나라는 0.12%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1, 2% 조금 더 됐어요. 그러니까 15억 불 정도, 14억 불 그런 정도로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외국 대사들 또 외국 국가 원수들을 만나서 이런 생활을 많이 하는데 지금 국제사회에서는 아직 한국은 아니 해외 원조 많이 준다고 받던 나라에서 주는 나라라고 선전을 많이 했는데 실제 알고 보니까 너무 적게 준다. 그게 한국은 좀 짠돌이 국가다. 지금 이런 비판을 좀 받고 있어요, 현재. 그래서 제가 국회도 그렇고 그 재무장관한테도 얘기하고 늘 우리가 최소한도 평균 정도는 내야 할 거 아니냐 말이야. 0.33% 아니라도 거의 그 정도는 좀 내야 할 텐데 유엔 사무총장까지 있는데 우리는 안 내고 딴 사람 낸다고 하는 것보다 더 선전만 하면 되겠는가. 제가 그런 글도 쓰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엔에서는 최소한도 0.7%는 내야 한다, 각 나라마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런 사회공헌 포럼을 창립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국내는 말할 것도 없고 인류 사회를 위해서도 이것은 큰 뜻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1960년 기준으로 볼 때는 한국이 제일 끝에서 첫째로 가난하냐, 둘째로 가난하냐. 아프리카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가 앙골라라고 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러니까 앙골라냐 코리아냐 할 정도로 가난했습니다. 평균 국민소득이 78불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말하자면 아프리카 모든 나라는 한국보다 다 잘 살았어요, 그때는. 그런데 불과 몇십 년 만에 우리가 일류국가가 됐습니다. 각 나라의 대통령들을 만나보면 아주 얼마나 부러워하는지 모릅니다. 몇 년 전에 세네갈 대통령이 왔는데 하는 말이 제가 만나서 이제 직접 들었습니다만, 한국에 와보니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보다 못 살았다 말이에요. 그러던 나라가 세계 일류국가 10번째 이내로 모든 것을 가지고 있으니 이거 아주 기적을 일으켰다.